얀테로븐 고글을 구입하셨거나 구입하실 분들 저수령 그란폰도 정식 스폰서로 참가하는 저희 얀테로븐에서 추첨을 통해 참가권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문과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뚱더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크루네 브뤼셀 크루네 하이라이트 해설 영상 시작합니다. 어제 열렸던 옴룹 헨 뉴스블라드 바로 다음날 치러지면서 스프링 클래식의 시작을 알리는 케이비케이. 옴룹에서 아무도 예상 못한 결과가 나오면서 체면을 구긴 강팀들이 케이비케이에 모두 달려들게 됐습니다. 특히 온종일 펠로톤을 컨트롤하다 많은 힘을 낭비한 비스마팀에선 팀 화력이 모두 녹아내리며 탑 텐에 단 한 명도 집어넣질 못했죠. 작년 케이비케이에선 와웃 반 아트, 팀 벨른스, 라즈카노 세 명의 강력한 비에이가 탈출에 성공했고 당연하듯 마지막 스프린트를 성공시킨 와웃 반 아트가 승리를 차지했었습니다. 이번 케이비케이의 우승 후보로는 와웃 반 아트, 조나단 밀란, 야스퍼 필립슨, 팀 메를리에, 올라프 코이 등 강력한 선수들이 꼽히지만 시즌 초반인 데다 워낙 변수가 많은 코스라 어제처럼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총거리 백구십칠 킬로미터, 획득고도 이천 미터의 hilly 코스로 일곱 개의 cobble sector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급경사 uphill들이 있어 비에이에게도 가능성이 있지만 후반 삼십 킬로미터는 완만한 평지라 스프린터들이 대거 참가한 코스 구성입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수많은 비에이 조합들이 생성과 파괴를 반복, 스프린트 팀들에서 웬만한 네임드들의 비에이는 절대 보내주지 않으면서 한 시간이 지나서야 비교적 약한 조합의 일곱 명이 탈출에 성공합니다. 비에이 그룹의 화력은 약하고 주된 어택 포인트는 아직 멀었죠. 강팀들은 서로를 견제하고 약팀들은 이에 편승하며 순항을 이어가는 펠로톤. 특히 야스퍼 필립슨의 알페신 팀에서 철벽 방어를 펼치느라 많은 힘을 소모하고 있네요. 유에이의 나바에즈가 먼저 떠나고 그루파마의 루이스 에스키에 붙은 알페신의 티모 키리시가 도킹을 시도, 가장 눈여겨봐야 할 어택 포인트인 생로랑 uphill에서 어택하는 유에이의 팀 밸런스, 우노엑스의 아브라함슨이 간신히 붙었고 주요 우승 후보들은 서로만 견제하며 섣불리 움직임을 가져가진 않네요. 도킹에 성공한 팀 밸런스, 많은 힘을 낭비한 알페신 팀이 뒤로 처진 순간 비스마에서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팀 밸런스 그룹과의 간격이 급격하게 줄어드네요. 오늘은 세계 최강의 스프린터들이 대거 모였기 때문에 비스마에선 올라프 코이 카드 외에 와웃 반 아트의 옵션도 가능하죠. 주요 선수들을 다시 잡아낸 펠로톤, 서로 눈치를 보며 페이스가 처질 때 선두를 잡은 건 역시 비스마. cobble uphill에서 조겐슨이 직접 움직이며 펠로톤을 길게 늘어뜨리네요. 절대 놔줄 수 없는 조겐슨. 정작 비스마 팀이 모두 흩어져 있어 화력을 제대로 집중시키기 어려운 상황이죠. 진성 스프린터들이 모두 처진 타이밍에 와웃 반 아트가 거슬러 올라가 협력을 요구해보지만 다른 팀에서 굳이 도울 이유가 없죠. 돕기보단 와웃 반 아트의 힘을 빼야 하는 선수들. 이번엔 이에프와 유에이에서 탈출.
되는 조합이라 생각한 와웃 반아트가 직접 추격하며 그대로 어택. 스프린트 팀들, 특히 알페신에서 와웃 반아트를 마크하며 힘을 빼놓네요. 슬그머니 도망치는 스테판 비세거. 티티 스페셜리스트이긴 하지만 와웃 반아트처럼 즉각 반응할 정도는 아니라는 펠로톤의 판단. 유에이의 팀 밸런스가 다시 한번 도전하네요. 이번 시즌 팀 밸런스의 폼이 심상치 않죠. 최선두까지 잡아낸 팀 밸런스, 열 명이 된 비에이, 펠로톤과의 시간차는 일 분입니다. 와웃 반아트가 다시 한번 움직입니다. 도망칠 수 있는 어택 포인트가 몇 개 안 남았죠. 탈출해야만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와웃 반아트. 바로 뒤엔 레드불의 아드리아가 붙었고 비스마 팀에서 펠로톤의 추격을 방어하기 시작하네요. 레드불에선 당연히 돕지 않죠. 와웃 반아트 혼자 추격해야 합니다. 야스퍼 필립슨의 알페신과 조나단 밀란의 리들 트랙에서 아슬아슬하게 시간차를 유지하는 중 당장 잡아들여 힘을 아끼게 하는 것보다는 힘을 낭비하게 하려는 움직임이죠. 한동안 유지하던 와웃 반아트가 펠로톤 복귀를 선택합니다. 팀 메를리에의 퀵스텝에서 슬슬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대로 간다면 번치 스프린트에서 팀 메를리에 조나단 밀란, 야스퍼 필립슨의 삼 파전으로 좁혀지는 그림. 유일하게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와웃 반아트의 공격은 번번이 막혀버렸죠. 스프린트 팀들의 우직한 추격에 비에이그룹은 하나 둘 포기하기 시작합니다. 네 명의 선수가 끝까지 저항해 보지만 결국 십이 킬로미터를 남겨두고 모두 삼켜져 버렸네요. 이제부턴 팀의 화력과 스프린터들의 본능적인 움직임에 따라 한순간에 경기가 결정되죠. 강팀들이 화력을 집중시키며 자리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이에프팀에서 최선두를 지켜내지만 팀원들이 모두 갈려나갔죠. 반면 뭉치는데 성공한 비스마에서 라스트 킬로미터에 돌입하자마자 거슬러 올라가기 시작. 와웃 반아트가 강한 힘을 쓰며 최선두로 마지막 코너에 진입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스프린터 올라프 코이가 알페신과 이에프에게 포지션을 밀려버립니다. 와웃의 리드가 의미 없어진 상황. 조겐슨 역시 빠지고 알페신의 트레인만 나왔죠. 한순간의 몸싸움으로 이상적인 포지셔닝에 성공한 알페신 팀. 조나단 밀란은 아예 답이 없을 정도로 뒤에 갇혀버렸습니다. 하나 둘 추진체가 떨어져 나가고 발사하는 야스퍼 필립슨. 아무런 저항 없이 승리를 차지합니다. 비스마의 올라프 코이는 야스퍼 필립슨을 끝내 넘어서질 못했네요. 자신의 스물일곱 번째 생일날 이번 시즌 첫 번째 승리를 차지한 야스퍼 필립슨, 자신감을 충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반면 와웃 반아트는 작년 부엘타에서의 무릎 부상 이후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슬럼프에 빠진 듯한 모습이죠. 이번 주 토요일 화이트 그래블 스트라데 비앙케가 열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뚱더마였습니다.